드디어 우리 박정 원래 이 항명 수계 <laughs> 수계였잖아.
와, 무죄다.
이 박대령님이 그 누명을 씌운 놈이 내란 수계임이 드러났어요.
예. 그렇,
아, 이게 만약에 윤석열의 저 계엄이 성공했다면 이런 판결은 솔직히 기대도 못 하잖아.
음.
너무 당연한 판결이지만.
맞아요.
그러니까
이제 이번 무죄로 인해서 최상병 특검이 통과가 되지 않고 또 수사가 되지 않았던 부분이 결국에는 윤석열 수괴가 개입했다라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격노하는 바람에.
격노 이후에 갑자기 수사 이 기소하겠다라고 하는 방침이나 기자회견이 다 뒤집어진 거잖아요.
예. 음.
음.
그래서 윤석열 이 내란 수괴 멧돼지에 대한 체포와 함께 이 부분에 대한 수사도 있어야 돼요.
음. 그리고 또 윤석열과 그 배후에서 영향력을 미친 것으로 강하게 의심되는 김건희에 대한 수사도 이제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.
음, 음.